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이폰에서 아이패드로 영상이나 사진을 옮길 때 주로 하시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에어드롭으로 보내곤 합니다. 대용량의 영상도 에어드롭으로 잘 가는 편이기 때문에 큰 문제 없이 쓸 수가 있는데요. 그 외의 경우에도 아이클라우드 라이브러리로 사실 연동이 되기 때문에 똑같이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간혹 저는 아이클라우드 환경을 사용하지 않고요. 혹시 유선으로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저는 유선으로 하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분들의 질문에 제가 대답을 해야 되는 게 인지상정이겠죠. <laughs> 바로 유선으로 아이폰과 아이패드 또는 아이폰과 아이패드를 연결해서 사진과 동영상을 보낼 수 있는 방법이 <laughs> 있습니다. 오늘은 그 방법, 유선으로 아이폰과 아이패드의 사진과 동영상을 전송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라이트닝 유에스비 어댑터를 활용하는 겁니다. 구형이나 신형이나 상관없어요. 이 두 개를 이용해서 라이트닝 케이블을 연결하고 이 두 기기를 연결하기만 하면 유선으로 자료를 보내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한번 해봐야겠죠. 방법은 진짜 간단합니다. 여기 있는 이 유에스비 구멍이 있죠? 꽂아줘요. 이 라이트닝 부분이 이제 두 개가 된 거죠. 그러니까 두 개의 기기에 꽂을 수 있는 연결 지점이 마련이 된 거죠. 여기서 어댑터 부분에 커넥터를요, 받을 기기에 꽂아주고 나머지 라이트닝 케이블 부분을 보낼 기기에 꽂아주는 겁니다. 아이폰에다가 여기 지금 라이트닝 케이블을 꽂아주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 어댑터 부분 아이패드에다 꽂아주겠습니다. 오! 이 기기가 사진 및 비디오에 접근하도록 허용하겠느냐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허용해주면요, 이제 아이패드가 아이폰에 있는 사진을 읽어오는 겁니다. 마치 디지털 카메라를 읽어오는 것처럼 이렇게 숨겨진 연동 기능이 들어있었습니다. 자, 허용해줄게요. 그러면 이제 여기 오! 아이폰에 있는 내용들을 지금 계속 읽어오고 있어요. 재밌는 점은 정말 디지털 카메라처럼 인식하기 때문에 라이브러리에 갖고 있는 사진들은 이렇게 초록색 체크 표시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미 이 기계에 갖고 있는 사진이나 동영상을 확인하고 없는 것만 쉽게 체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아이폰에 보통 대부분 사진이 엄청나게 많이 있죠. 저도 마찬가지로 자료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 읽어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편입니다. 그거를 감안해야 되는 게 단점이고요. 또 이렇게 리스트를 caching하는 게 아니라 매번 읽어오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실제로 한번 파일을 보내봐야 될 텐데요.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 목록에 있는 자료를 그냥 선택해서 가져오기만 하면 되는데요. 속도 체크도 할 겸 한번 실제로 파일을 가져와 볼게요. 아이폰에 넣어놨던 이 분짜리 엠피포 파일인데요. 일 점 오 기가짜리 파일입니다. 이 파일이 어느 정도 걸리는지 한번 재어볼게요. 자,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요. 가져오기를 누르고 선택된 항목 가져오기를 누르면 되는데요. 자, 시간 재볼게요. 가져오기 누르고 스타트!
자, 이제 빙글빙글빙글 돌아가면서 사진이나 동영상을 라이브러리로 가져오게 되는 어, 약 일 분 이십육 초 정도가 걸렸습니다. 일 점 오 기가 전송하는데. 자, 그렇다면 대부분 많이 사용하시고 저도 사용하는 에어드롭 방식으로 얼마나 걸리는지 재어볼게요. 자, 이 자료를 아이패드로 보내겠습니다. 자, 시작! 했습니다. 전송 중 나오고 있어요. 쭉쭉쭉쭉 올라갑니다. 어, 다 됐다. 아, 놀랍게도 무선 방식이 훨씬 빠릅니다. 삼십칠 초 만에 전송이 완료가 됐습니다. 에어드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기 간 직접 연결해서 굉장히 속도가 빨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유선으로 연결하는 방식이 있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냥 에어드롭으로 전송하시는 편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대량의 자료들을 서로 대조하면서 내가 직접 파일을 들여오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만 이 방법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에어드롭으로 파일을 보내다 보면요, 준비 중 하면서 되게 자료가 빨리빨리 전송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저는 이 Document 같은 앱의 내부에다가 파일을 카피해 놓은 다음에 폴더를 에어드롭 하게 되면은 기다리는 시간 없이 한 방에 슝 하고 자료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아이패드에 아이폰에 있는 고용량 영상도 쉽고 빠르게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 생소하지만 유선을 활용할 수 있는 기능도 이렇게 숨겨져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 혹시나 이런 부분을 궁금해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모두 모두 안녕!